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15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꼬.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꼬. 아멘. 하나님 말씀 스바냐 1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구약성경 스바냐 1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날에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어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제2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습니다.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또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는 은혜를 힘입어 하루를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자매들 모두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되 특별히 우리 강옥순 집사님과 또 우리 유재정 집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치료와 회복을 급속하게 하시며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또 오늘 하루를 힘을 내어서 잘 살아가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 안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소망과 능력을 새롭게 발견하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힘쓰고 애쓰는 오늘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스바냐 성경 오늘부터 묵상합니다. 스바냐 성경도 사실 소선지서에 속하기 때문에 많이 그렇게 친숙하지 않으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 선지서 쪽은 주일 예배 때 설교를 들으신 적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제 기억으로도 아마 스바냐는 우리 교회에서는 주일날은 한두 번 정도 설교했을까? 그 정도이고, 이렇게 큐티책을 그래도 쭉 묵상하는 것의 유익은 이런 좀 익숙하지 않은 본문들까지도 균형 있게 다 함께 묵상하고 또 설교하고 할 수 있는 것이 좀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스바냐 성경에서 제일 유명한 구절은 이 구절이죠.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이 말씀 3장 17절 말씀을 아마 찬양을 통해서도 알고 계실 거고, 그런데 이 스바냐 성경은 또 좀 특이하게도 이 3장 17절 너의 존재 그 자체로 사랑하고 내가 아낀다, 이 말, 이런 주님의 고백의 말씀 전에 심판의 메시지가 먼저 등장합니다. 스바냐는 <clears throat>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그렇게 요시야 왕의 시대에 활동한 선지자였던 것 같고요. 히스기야의 현손, 그러니까 왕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랴의 증손, 그다랴의 손자, 구시 아들. 이 다른 사람들은 모르지만 히스기야는 정말 유다의 선한 왕 중에 한 명으로 추앙받는 그런 사람이죠. 그런데 그 자식 농사를 잘못 지었다고 해야 될까요? 므낫세라는 이스라엘의 가장 최악의, 그 유다의 가장 최악의 왕을 꼽으라면 므낫세라고 하는데 그 사람이 또 히스기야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랬다가 이제 요시야 왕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고, 이 스바냐는 왕족이었고 또 요시야의 시대에 요시야는 종교개혁으로 또 유명한 왕입니다. 이 요시야 왕의 시대에 그런 종교개혁하는 어간에 활동했던 선지자로 볼 수 있겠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온 세상을 향한 주님의 심판이 먼저 선포됩니다. 사람과 짐승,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이게 사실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했습니다. 신실하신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주님은 이 심판을 스스로 또 유예하시고 이 유다 땅 가운데 또 이 세상 가운데 모든 것을 멸절하겠다 하신 말씀은 그 하나님의 은혜로 돌이키고 또 좀 눈 감아 주시고 그냥 지나쳐 주시고 하는 걸 통해서 모든 것이 다 멸절되는 아직 사태는 오지 않았죠. 감사하게도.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일이 왜 멸절하겠다고 하셨냐 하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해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러니까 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clears throat> 백성들이 정말 이 바알 신을 섬기고 계속 우상숭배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심판의 이유가 바로 여기 지금 예루살렘 유다의 우상숭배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알 숭배의 잔재가 완전히 끊어질 때까지 심판을 하시겠다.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별을 숭배하고 섬기고 또 하나님께 맹세하면서 사실은 말감이라는 신에게 맹세하는, 하나님께 맹세한다고 말하면서 말감이라는 이 신에게 맹세하는 이 예루살렘의 백성들에게 또 심판이 선포됩니다. 밀곰이라고 또 부르기도 하고 또 몰렉 그 신을 그 가나안의 우상 이름입니다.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그 심판의 대상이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인데 그 진노의 대상이 이렇게 좁혀지고 심판의 대상이 좁혀지고 있죠. 하나님 배반하고 따르지 않은 것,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은 것, 멸절하리라. 그래서 주 여호와 앞에서 이 심판의 메시지 앞에서 유다가 택해야 될 길은 바로 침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clears throat> 재앙이 임할 때 그 가운데서 뭐 내가 의로워요, 나는 잘못했어요, 하지 않았어요, 나는 억울해요, 뭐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사실 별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택할 길은 침묵입니다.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희생을 준비하시고 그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 희생의 날, 주님의 날에 <clears throat> 주님이 벌하실 대상들은 일반 백성이 아닙니다. 무슨 이방인들도 아닙니다. 뭐 종들도 노예들도 아닙니다. 그럼 누구를 심판하시느냐? 방백들, 그 제후들, 왕의 중신들이죠. 그래서 각 지방을 다스리고 있는 그런 봉건 제후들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 왕자들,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 즉 우상숭배자들을 뜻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자들을 벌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벌하실 때에, 하나님의 그 재앙이 임할 때에 많이 맡은 자들, 많이 가진 자들, 그 심판은 더 중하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들은 많이 선생이 되지 말아라. 너희들 중에 누가 선생이 되고 나서 작은 자 하나라도 실족시킨다면 차라리 너희 목을 연자맷돌에 걸어서 빠뜨리는 게 나았다고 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면 많이 주신 사람들에게는 많은 책임을 물으시는 것 같아요. 그날에 문턱을 뛰어넘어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그러나 이 왕들, 왕자들, 방백들 뭐 이렇게만 멸하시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거꾸로 전도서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상전이 걸어다니고 종이 말을 타고 다닌다. 뭐 이런 것을 이해할 수 없다. 뭐 그렇게 전도서 성경에 써 있는데 그런 장면이죠. 이것도 문턱을 뛰어넘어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사람들, 즉 종으로서 주인에게 하극상을 했다는 것인데, 사실 이 말씀은 그냥 노예들을 얘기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종이었던 하나님의 장자 민족이라고 하였던 유다 민족의 <clears throat> 배신과 또 포악을 말하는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날에 어문에서 부르짖는 소리가, 제2구역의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예루살렘이 총체적으로 무너지는 것을 장면을 뜻합니다. 북쪽에서 남서쪽과 예루살렘 성 밖의 작은 산들까지도. 그러면 거기에 이 막데스는 이제 절구라는 뜻이어서 그 절구처럼 움푹 들어간 그런 지역을 아마 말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스바냐 때 아마도 상업이 발전했던 그런 도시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는 가나안 백성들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한 자들이 끊어졌기 때문에 슬피 울어라. 그러니까 자기들의 돈과 함께 망하는 거예요. 이런 장면은 요한계시록에도 나오죠. 요한계시록에서 정말 하나님의 그 서슬퍼런 심판이 임하니까 이 상인들이 배를 타고 그 광경을 보면서, 아, 이제는 어디서 장사해서 먹고 사나, 아, 저 사람들에게 이 물건을 또 비싸게 팔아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하면서 슬피 웁니다. 근데 그 장면이 좀 이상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사람이 죽어서 슬퍼하는 게 아니고 나라가 멸망해서 그것을 두려워하거나 측은히 여기는 게 아니고, 아, 이제 장사 끝났네, 이것만이 그들의 슬픔의 이유였습니다. 왜 심판받는지가 드러나는 것이고요. 또 그들에게 있어서 진짜 심판은 돈, 돈으로 심판하십니다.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생각하는, 하나님은 뒷짐지고 그냥 구경이나 하지 우리한테 관심 없어, 이런 사람들을 벌하겠다 말씀하신 거예요. 혹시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오랫동안 기도하는 제목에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서 때로 하나님이 야속하거나 하나님께 섭섭하거나 시험 들거나 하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은 뒷짐지고 아무것도 안 하신 하나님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복도 아니고 화도 아니고 아무것도 나에게 주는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는 무서운 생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전부 맞으면 누가 하나님이에요? 내가 하나님인 거죠. 내가 보는 게 다 맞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목사님, 예수님 믿으면 다 용서되는 거 아닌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진짜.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렇게 단정지어서 자기가 다 옳다고 주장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보다 더 옳은 사람들은 심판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네, 이 심판의 내용은 결국 그들이 자기 집에 살 수 없게 되고 집을 지어도 소용이 없고 포도원을 가꾸어도 소용이 없다. 그 소출을 마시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파수꾼에 지키는 것이 다 허사다라고 하는 구절이 있잖아요. 그와 같습니다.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그 진짜 손가락 사이로 다 이렇게 모래알 빠져나가듯이 빠져나가는 거. 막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뭔가 그렇게 이루고자 하실 때 정말 쌓이게도 하시고 없어지게도 하시고 올라가게도 하시지만 내려가게 하실 때도 있고 정말 기쁠 때가 있으면 슬플 때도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관하시는 그 아래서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자기들이 옳다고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우기고 자기들이 의로운 채 했지만 그들의 삶의 이 질서들이 무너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평화가 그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로 이 심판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맺죠. 스바냐 성경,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풀 전능자시라. 그가 너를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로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로다. 이 말씀까지 가는데 유다와 예루살렘을 향한 심판의 말씀이 먼저 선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의 모습 그대로, 존재 그대로 사랑하신다는 사실은 너무나 진리이고 복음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백성답게 사는 것, 이게 무슨 하나님께 이쁨 받고 복받기 위한 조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한 일입니다, 사실. 하나님을 섬기지 않은 결과는 어떻게 되죠? 자기의 돈과 함께 망하는 거예요. 돈을 섬겼기 때문에, 다른 나라 우상들을 섬겼기 때문에 그것과 함께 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듣는 말씀을 통해 정말 이 심판은 정말 무섭지만 우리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오늘도 잘 이겨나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되게 하옵소서. 이 무서운 심판의 이야기들을 주님이 이 세상 가운데 이루실 때에 저희들은 주님의 그 크신 은혜 안에서 심판을 면하게 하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